안녕하세요, 리뷰닉입니다. 오늘은 엘라고에서 나온 mini charging hub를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동안 엘라고에서는 다양한 종류의 아이폰과 애플워치, 에어팟을 충전 거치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을 출시해 왔었는데요. 오늘 소개해 드릴 제품은 mini charging hub로 아이폰, 에어팟, 애플워치를 선택해서 동시에 두 가지 정도를 충전할 수 있는 그런 충전 독입니다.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 안에는 이렇게 제품이 들어있고요. 엘라고는 항상 인체에 무해한 실리콘 재질로 제품을 만들고 있는 회사이고요. 이 제품 역시 그런 재질로 만들어진 매끄럽고 부드러운 실리콘 재질로 된 그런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충전 케이블이나 이런 것들은 모두 애플 정품을 그대로 사용을 하시면 되는 그런 제품이고요. 애플워치 충전 케이블을 여기에 장착을 하시고 이쪽 부분에는 라이트닝 케이블을 꼽아서 장착을 하시게 되면 이쪽 하단 부분으로 케이블을 정리를 해서 사용을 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그런 mini charging hub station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전에 소개해드렸던 제품인데 엘라고에서 출시한 쓰리 인 원 charging hub입니다. 이 제품은 가로로 길게 되어져 있어서 이쪽 부분에 애플워치와 에어팟을 충전을 할 수 있고 이쪽 편에는 아이폰까지 이렇게 세 가지를 모두 한 번에 충전 및 거치를 할 수 있는 제품이었다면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제품은 mini charging hub로 기존의 제품의 반밖에 안 되는 그런 사이즈를 갖고 있어서 좀 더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협소한 공간에서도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애플 정품 케이블들을 그대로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요. 그럼 케이블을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케이블을 위에서부터 꼽아주게 되시면 이렇게 전면 부분으로 케이블을 장착을 하시고 라이트닝 케이블을 하나 하단 부분에서 위쪽으로 이렇게 꼽아주시고 마찬가지로 뒤쪽 부분에서 이렇게 꼽아주시게 되면 이렇게 거치를 했을 때 전혀 뒤뚱거림이나 이런 문제 없이 깔끔하게 뒤쪽 부분으로 이렇게 케이블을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모든 충전기가 장착이 완료가 된 것이고요. 애플워치를 충전 거치하시면서 이렇게 에어팟까지 동시에 두 가지 제품을 충전 및 거치해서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충전 허브이고요. 이렇게 사용을 하시다가 에어팟 충전이 다 됐다 그럴 때 에어팟을 빼내시고 아이폰을 충전을 하실 수도 있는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에어팟이나 아이폰을 뽑을 때도 케이블이 달려오지 않도록 케이블을 잡아주는 부분이 좀 더 보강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케이블을 꽉 눌러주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에어팟을 꼽거나 뺄 때 있어서도 케이블이 전혀 딸려오지 않도록 설계가 되어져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에어팟과 아이폰을 상단 부분에 거치를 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또 전면 부분에 이렇게 살짝 홈이 올라와 있어서 아이폰을 이렇게 가로로 사용을 해서 영상을 시청할 때 간단한 스탠드로서 사용도 하실 수 있도록 되어져 있는 제품입니다.
공간과 부피를 많이 차지하지만 세 개의 제품을 동시에 충전 및 거치할 수 있는 제품이 필요하셨다면 이 제품을 선택하시면 되고, 동시에 세 가지 제품을 충전 거치할 필요가 없는 그런 분들이라면 공간을 적게 차지하는 이 미니 충전 허브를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아이폰, 애플워치, 에어팟까지 세 가지 제품을 충전 및 거치할 수 있는 mini charging hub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리뷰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